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다시 찍는 제발 이 수만은 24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3-3을 들어가 놓고 찝는 수를 골라봤습니다. 많이 나와요. 이게 찝고 이을 때 넘어가려고 하는 건데 제가 많이 둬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둬주면 흑이 괜찮죠? 하지만 백에게는 내려 빠지는 필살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끊어야 하는데 미는 거 선수하고 젖히면 흑이 죽었죠? 물론 흑이 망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찝는 수는 안 되고 당연히 젖혀야 합니다. 물론 너무 쉬운 수지만 실전에 실수를 하시는 분이 충분히 계실 수가 있고요. 근데 실은 이곳을 찝는 경우가 하나 있긴 있어요. 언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찝는 경우는요. 하변이 흑이 죽은 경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하변이 죽었죠? 아, 물론 뭐 어떻게 살릴 수 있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좀 더 잔인하게 죽여볼까요? 이런 것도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죽었죠. 이때는 3-3을 들어가게 되면 백은 뒤로 막아야 합니다. 이쪽을 뻗어서 귀를 살려줄 이유가 없고요. 막아서 젖히더라도 빈 삼각을 두면 흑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둬야 돼요. 이때 귀라도 살기 위해서 찝는 수를 둡니다. 백은 빠져야 하는데 젖혀갑니다. 찝는 수로 인해 끊는 게 선수거든요. 백이 계속해서 거듭해서 잡으러 간다면 끊는 게 선수, 막은 다음에 이곳을 끊어나가게 되면은 백이 상당히 귀찮습니다. 뭔가 대가를 토해내야 될 국면인데요. 백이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도 이미 맛이 나쁘기 때문에 흑이 이쪽을 붙여 나온다거나 뛴다거나 하면은 이쪽에 백진영이 많이 삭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귀를 수를 내기 위해서 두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백도 사실 애지간하면 잘 못 잡으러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를 낼 때가 아니라면 그냥 뒤로 젖혀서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